민족 최대 명절인 설이 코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설 상차림에 들어가는 식재료들에 대한 원산지 미표시 및 원산지 허위 표기로 인해 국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. 관세청에 따르면 지난해 먹거리와 생활용품에 대한 단속을 펼친 결과 전국에서 700여 개 업체가 약 6천억 원 상당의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를 하다 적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적발 횟수가 가장 많은 품목은 어패류였고 총 163억 3,600만 원의 원산지 관련 위반 행위를 했으며 석재, 완구 운동용구, 목재합판 등의 순으로 발생 빈도가 높았습니다. 이에 관세청을 비롯한 유관기관들은 설 특수를 맞아 유통량이 급격히 늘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와 관련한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도 급증할 것으로 판단해 전국적으로 대대적인 단속에 들어갔습니다. 또 전국의 수협중앙회에서는 상인들을 대상으로 한 원산지 교육과 함께 원산지 표기 관련 부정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집중 단속에 나서고 있습니다.
수협중앙회에서는 주기적으로 2주에 한 번씩 원산지 교육을 갖다가 하고 있고, 그 교육하는 분들에 한해서 좀 더 사인을 받고, 그리고 이제 포대가리나 자루가리 이런 것들을 절대 안 하게끔 철저히 단속하고 있습니다.
한편 행정당국은 설 상차림과 설 선물 등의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수산물, 소고기, 과일 등에 대한 특별 점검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. K-LAN 유희광입니다.